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저, 제가 지금 영상에 뭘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그래서 시간이 없, 없어서 그냥 한 개 공지 알려드릴게요. 이 시작
어, 대부분의 이명은 내가 아, 어떤 시점을 기점으로 내가 이명이 왔다는 것에 대한 다섯 살이거나 눈치챌 수 있는 자기가 생각하고 하는 게 이제 이명이 생기는 경우는 이제 회전성이라든지 아니면
제발 비제이 치즈한테 악플 안 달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저한테도 악플을 안 달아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아, 그리고 보여드릴게요. 악플 단 사람.
아니면
자, 비제이 치즈에 들어가시면 보세요.
아니면 심부전이라든지 이런 질환들을
비제이 치즈에 들어가시죠? 자, 배구 연습 있죠?
아, 그런 있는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게, 이게, 그게 배구냐? 어렵네요. 이게 그거, 그게 배구냐? 쯔, 쯔, 생즈?
활동하고 이런 경우가
근데 제가 지금 더 이거, 이거 있죠? 근데 초코파님의 옆에 다시 참 님도 악플러예요. 이렇게 티오님이 이렇게 저한, 저를 도와주셨습니다. 그리고 치즈 영상 설명 들어가시면,
매우 그럴 때는 반드시 병원을 찾으셔가지고 검진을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자, 선생님, 이거 초코파이 티비가 또 더럽다 이렇게 말했죠? 진짜 기분 나빴습니다. 네, 그래서 악플 안 달아줬으면 좋겠고요. 제가 업로드한 동영상에 들어가시면,
또, 또 아프다 했어?
아, 아니 그냥 설명하는 거.
뒤졌어.
자,
이런 거 은근 재밌다, 아프다는 거.
무관하게 통통하고 지식을 무지개를 보면
까고,
어딨지?
활력이 생깁니다.
아니, 네, 워킹 데드 링크. 제가 링크 올렸는데요. 자, 권민서가 우리 바본 줄 아자 영상 끄다고 짓지 마라. 니는 구독자 이십 명도 안 돼. 즉, 민서야, 너는 한 명이야.
살아 숨쉬는
정신 좀 차리렴.
생태공원으로
<laughs> 그러면 안녕히 계십시오.
부드러운 촉감과
아.